이럴 수가. 안녕. 난 고려대학교 소속 탐정 미미미누라고 해. 아, 오늘 같은 날 말이야, 아주 충격적인 일이 하나 벌어졌어. 이 고려대학교 모처에서 선후배들 간의 밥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지금 선후배들끼리 대화가 단절되고 있다고 해. 참 믿을 수 없고 씁쓸한 현실인데 이 친구들의 대화가 단절된 이유가 바로 이 축제에 대한 무지에서 벌어졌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오늘 내가 완벽하게 축제가 무엇인지를 갖다가 알려주려고 해. 앞으로는 절대 축제에 대해서 의뢰할 수 없는 거야. 알았지? 자, 그럼 지금부터 축제, 고려대학교 축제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고. 자, 너네는 고려대학교 축제가 입실렌티 하루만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니? 자, 그 하루는 바로 5월 25일이야. 이 영상이 업로드된 오늘이겠지. 하지만 고려대학교 축제는 그 하루로 이루어져 있지가 않단다. 자, 입실렌티는 응원단이 주도하는 그 마지막 행사이고 그 앞에 4일 바로 석탑 대동제가 있어. 요거 같은 경우는 고려대학교 총학생회가 주관을 하게 돼. 고려대학교 개교기념일인 5월 5일 이 석탑 축전 1962년에 있었던 그 행사를 유래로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석탑 대동제야. 자, 그렇다면 이 석탑 대동제가 과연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거든. 이 두 가지가 뭔지 한번 우리가 찾아가 보자고. 자, 바로 첫째는 공연이야. 이 공연을 빼놓을 수가 없어. 이 고려대학교 이 학생회관 옆에 큰 무대가 하나 있어. 그 무대에 과나 동아리 이런 데서 좀 지원을 받아. 그래서 거기서 뽑힌 친구들이 이제 거기 가서 이제 공연을 할 수가 있는 거지. 진짜 많은 동아리, 뭐 여러분 춤 동아리, 그다음 뭐 힙합 동아리 이런 공연 위주, 그 아카펠라 여러 가지 여러분들 공연 동아리가 있잖아. 그래서 그 동아리들이 이제 공연을 하는 그 메타인 거야, 4일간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바로 연예인도 올 수 있다는 거야. 마지막 날 5월 25일은 입실렌티 때 연예인이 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앞에 있는 대동제에서도 충분히 연예인이 올 수 있다는 거야. 그리고 이 대동제가 4일이잖아. 그 넷째 날 밤에 뭐가 있냐. 와, DJ 공연이 있어. 이 광란의 파티거든? 나도 경영학과 소 MC를 봤었거든? 근데 그 MC 끝나고 경영학과 앞에서 또 DJ 파티가 열리더라고. 그런 식으로 마지막 날 밤에는 광란의 밤을 즐기고 같이 치맥을 뜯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또 형성이 된다는 거야. 아주 중요한 포인트지. 자, 둘째는 바로 부스와 주점이야. 요거 빼놓을 수 없지. 이제 이 기간에 이벤트 트럭들도 진짜 많이 와. 어떤 트럭도 약간 칵테일 같은 거 파는 그런 트럭들도 많고, 그다음 동아리도 막 마술 동아리, 그 스티커 사진도 찍고, 이렇게 각자만의 공간을 자기만의 컨텐츠로 이제 이루어가지고 그 부스들이 진짜 많아. 보통 낮이나 오후 시간대를 좀 점령하고 있지. 그리고 우리가 핵심으로 술을 또 빼먹을 수가 없어.
이 술 같은 경우 2018년도부터 이 내부적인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밖에서 사갖고 들어와서 이제 술을 이제 논아 먹는 그런 시즌이 열리지. 이 대동제 기간 사실은 1일 오프 이런 것도 진행하기도 해. 그러니까 하루 동안 이제 그 술집을 빌리는 거야. 관계자분들하고 같이 스텝이 돼가지고 이제 진짜 그 술을 파는 거지. 그리고 안주도 파는 거지. 유명한 1일 오프들은 인기가 많아가지고 페이스북 이렇게 인스타 등지에서 타잖아? 사람들도 진짜 많이야. 거기서 막 같이 먹고 그다음에 합석. 아, 이거 물론 난 성공한 적이 없어. 합석에 성공한 적이 없단 말은 아니야. 그 뒤가 마무리가 좋진 않았지. 어쨌든 1호 가면 그 합석 로망을 이룰 수 있다. 대학생들이 로망이지. 참 아쉬워. 그런 순간이 꼭 있었어야 되는데. 자, 어쨌든 우리 친구는 부스와 주점 꼭 좀 기억해줘. 자, 이제 대망의 고려대학교 축제의 꽃, 바로 입실렌티야. 자, 이 입실렌티 같은 경우는 1978년부터 재작년 2019년까지 39회 역사를 자랑하고 있어요. 그리고 입실렌티라는 이름이 조금 독특하잖아, 그 자체가. 이 워딩이 고려대학교 교호 맨 앞에 붙는 워딩인데 이게 바로 이 그리스의 독립운동가인 알렉산드로스 입실란티스, 이분의 이름에서 따왔다는 유래가 있어. 아, 이 입실렌티의 그 진짜 미친 라인업, 이것도 빼놓을 수 없지. 그거 한번 들어봤니? 아, 잠시만요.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. 야, 여기 있다. 싸이, 트와이스, 레드벨벳, 블랙핑크, 유나, 효린, 샤이니, 세븐틴, 러블리즈, 10cm, 악동뮤지션, 청하까지. 와, 이거는 어마어마하다, 진짜. 이 미친 라인업을 입실렌티는 소화하고 있다는 거야. 민족고대! 엄청나다 볼 수가 있겠지. 입실렌티 요 당일날은 기본적으로 응원 1, 2, 3부가 있고 그 다음에 학생 참여 무대, 거기서 이제 막 메인, 흔히 말하는 중앙 동아리 분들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연예인 무대로 화룡점정의 구간까지 엄청난 날이야. 바로 이 5월 25일 이 순간이었지. 같이 즐길 수 있다면 좋았을 텐데. 이 고려대학교의 녹지운동장 요 야외 무대는 진짜 1시부터 10시까지 쉬지 않고 그냥 돌아간다는 거야. 너네들도 오늘 5월 25일 이 순간에 입실렌티를 즐길 수 있었다면 진짜 그냥 우리 그냥 동기들하고 선후배들하고 그냥 머리 박고 그냥 허리 끊어질 때까지 놀고 자빠지고 그랬겠지. 자, 이 웅장한 무대 입실렌티 입장하기 위해서 바로 티켓이 필요해. 이 티켓 같은 경우는 개인 티켓하고 단체 티켓으로 나눠져 있어. 모두에게 열려있긴 하지만 재학생 친구들 걱정할 필요 없어. 무조건 재학생 우선이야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고려대학교 학우니까 고려대학교 축제 당연히 즐길 수 있어야 되지. 그리고 이 입실렌티 때 무슨 VIP석, 그러니까 이 엄청난 축제를 즐기기 위한 따로 뭐 좌석이 만들어진 거 아니냐는 뭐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. 전혀 걱정할 필요 없어. 그런 게 어디 있겠니? 자, VIP석 그런 건 없고 모든 좌석은 선착순이야. 선착순으로 선점이 되는 거고, 하지만 배리어 프리석, 배리어 프리석을 제외한 나머지 좌석들이 모두 선착순으로 선점이 된다. 이걸 꼭 알고 있으면 돼. 자, 일단은 지야의함성 이렇게 써있는 티켓이 발급이 될 거야. 그 티켓을 들고 일단 가는 거야. 쭉쭉 이제 언덕을 올라가면은 거기서 이제 팔찌로 바꾸는 코너가 있어. 그래서 그 티켓을 주면 쭉 잘라가지고 이제 팔찌로 바꿔주거든. 그 팔찌를 차고 딱 입장하면은 녹지운동장의 기운을 받을 수 있다. 이거야.
자, 하지만 금지 품목이 있어. 절대 들고 가면 안 돼. 주류 반입, 흡연, 대포 카메라 절대 금지야. 자, 그리고 이 물과 이온 음료를 제외한 모든 음식물도 금지야. 물론 거기 이제 주변에 닭꼬치 팔고 막 이런 데도 많거든? 하지만 배는 든든히 채워주고 와줬으면 좋겠어. 자, 지야의함성. 에? 엄청나잖아. 이 불꽃의 향연이 정말 얼마 안 남았어. 너네가 무조건 즐길 날은 올 거라 생각해. 언젠간 내년, 내후년을 기다려보자. 너에게도 그 불꽃이 다가갈 수가 있을 테니까. 자, 우리 2021, 우리 그리고 또 들어올 많은 이제 고려대학교 하고 우리 아기 호랑이 친구들, 이제 대동제, 이 석탑 대동제하고 입실렌티에 대해서 잘 알아먹었지? 자, 이제 이렇게까지 내가 알려줬으니까 절대 이제 앞으로 제보 전화는 하지 말도록 좀 부탁을 좀 할게. 알겠지? 뭐야 이거. 여보세요?
탐정님 맞죠? 여기 안암동인데 바닥 중에 대화가 단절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. 아니 글쎄, 후배님이 입실렌티를 모르더라니까요.
아니 좀, 야, 좀 그만 좀.
Hello? 미누? Hello? 듣고 있어요? Hello?